본문을 바탕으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은혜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아, 설교 제목이 좀 익숙한 분들이 계신가요? 예, 이게 아마 티비 프로그램 제목을 살짝 변형한 것인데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날 이야기, 꼬꼬무라고 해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저는 제대로 본 적이 없어서 잘은 모르는데 찾아보니까 그 프로그램이 어, 타이틀이 특이해서 한번 봤거든요. 찾아보니 어, 사건, 사고, 큰 이슈가 되었던 문제를 좀 이렇게 심층으로 좀 들여다보고 그렇게 분석하고 그런 다루는 프로그램인 것 같았습니다. 제가 설교 제목으로 낚시를 하는 그런 설교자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제목에 특별히 좀 신경을 쓸 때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 하면 저는 강해 설교를 주로 하니까 진행되는 본문이 성도님들의 마음에 좀 이제 불편함이나 부담으로 다가갈 수 있겠다 싶은 본문을 맞이하게 되면 일단 제목에 신경을 좀 쓰게 되는 것 같아요. 무슨 이야기냐면 오늘 또 헌금 이야기를 제가 해야 되거든요. 오늘까지 삼 주째 연속으로 헌금 이야기를 하게 되니 일단 쉽지는 않았습니다. 어, 그렇다고 주어진 본문을 또 건너뛰고 어, 가는 것도 원치 않았습니다. 제가 뭐 설교 제목에 좀 신경을 쓰고 이런 부담을 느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저의 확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청중들의 어떤 믿음의 수준이나 이런 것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분들을 배려하는 마음에서 그러한 부담이 있는 것이지 말씀의 진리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제가 확신하는 바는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이 믿음으로 온유함으로 나의 말씀으로 받으면 그것은 반드시 여러분에게 복과 은혜가 됩니다. 여러분 그것을 말씀을 들을 때 믿으셔야 하는 겁니다. 저는 바라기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단순히 뭐 헌금 많이 하라 이런 부담으로 여러분 말씀을 받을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살아갈 때 정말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은혜의 이야기가 내 삶 가운데 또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펼쳐지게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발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의 은혜의 사슬이 되어서 우리 교회 안에서 퍼져나가고 또 사슬의 내가 단단한 연결고리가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 기억을 좀 더듬어 보십시오. 고린도후서 팔 장과 구 장은 바울 서신 중에서 헌금에 대한 가장 길고도 자세한 그러한 논의가 담겨져 있다 했습니다. 이 부분을 관통하는 헬라어 한 단어가 있다 했지요. 무엇이었습니까?
카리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첫 시간에 저는 뭐 어떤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냐 하면 은혜가 흘러야 감사함으로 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마음을 움직이고 우리 마음을 다스릴 때 우리는 섬기고 헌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주에는 어떻게 전했습니까? 돈이 아니라 마음이 있어야 드릴 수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중요합니다. 돈이 없어서, 시간이 없어서, 뭐 물질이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니죠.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마음 없는 것은 단순한 문제, 가벼운 문제로 넘길 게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마음이 없다라는 것은 내 안에 은혜가 흐르고 있지 못하다라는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더 심각하면 내 안에 은혜가 메말라 버렸기 때문에 마음이 생기지 않는 겁니다. 돈이 아니라 섬기고 배려하고 낮은 자리로 내려가고 헌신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 것은 내 마음의 문제이고 그것은 은혜의 문제이기도 한 겁니다. 헌금에 대한 바울의 이처럼 길고도 집요해 보이는 권면은 결국은 뭡니까? 고린도 교인들의 마음을 돌려놓기 위함이었습니다. 그걸 다른 말로 말하면 동기부여라고 할 수 있겠죠. 바울은요, 모든 문제의 해결책을 어디서 찾았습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에서 찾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제 헌금과 관련해서도 고린도 교인들에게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의 카드로 사용한 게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복음이었습니다. 팔 장 구 절 말씀 보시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바로 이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가난하게 되셨죠. 낮아지셨죠. 십자가에 죽기까지 그렇게 곤핍에 처하심으로 우리가 부요하게 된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든 헌신과 여러분들 교회 안에서 하는 모든 섬김과 헌신의 가장 강력한 동기가 되는 거죠. 여러분, 이 놀라운 은혜를 그저 내가 죽어서 천당 간다, 그 구원의 은혜를, 그 강력한 힘과 은혜의 부요함을 내세에 국한시키지 마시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날마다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감사하며 그 은혜의 다스림을 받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은 지금 헌금 많이 거두려고 이런 권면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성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들이 그들 앞에 흐르고 있는 은혜의 흐름에 그 흐름을 방관하는 자들이 아니라 그 흐름에 동참하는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복과 은혜를 더 누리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런 권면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에게는 확신이 있었거든요. 고린도 교회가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들을 위해서 이렇게 그들의 물질을 들여서 구제에 힘쓰게 된다면 그 구제헌금이 보내짐으로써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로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고 그는 믿었습니다. 그 진정한 연합을 통해서 주는 자도 받는 자도 모두가 하나님의 넘치는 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바울은 믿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들을 위한 구제 헌금은 액수가 정해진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바울이 섬기던, 섬겼던 그 교회에서 마음을 모았습니다. 구제 헌금을 이미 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전달해도 그만입니다. 뭐 고린도 교회가 동참하지 않았다고 그게 문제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바울은 이렇게 간절히 호소하고 있습니다. 왜요? 그렇게 할 때에 고린도 교인들의 그 믿음이 참된 것임이 드러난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또 고린도 교인들은 회개를 했지 않습니까? 그들의 회개가 참된 것이라면 반드시 그 주님의 마음이 부어져서 어려운 이들을 돕는 일에 그들이 마음을 기울일 것이다라고 바울은 믿었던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들이 이런 사역에 동참함으로써 고린도 교인들이 넘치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바울이 굳게 믿었기 때문에 이렇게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바울이 다시 구제헌금 재개했다가 주저앉지 아니하도록 계획을 세워서 실행하고 있습니다. 어떤 계획이냐 하면 선발대를 보내는 거예요. 선발대를 고린도 교회에 먼저 자기보다 먼저 보내서 미리 구제헌금을 할 수 있도록, 이번에는 완료할 수 있도록 돕도록 하는 그러한 계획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선발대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세 명을 보내거든요. 세 명을 보내는데 첫 번째 사람은 디도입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돌아온 사람이죠. 디도와 무명의 두 성도들을 보내게 되는데요. 그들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껄끄러운 인물일 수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고린도 교회 방문해서 여러분 중단되었던 구제헌금 이번에 잘 합시다, 이런 일을 해야 되는 거죠. 하지만 껄끄러운 일이라 볼 수 있지만 그들은 억지로 떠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어떤 중요한 일이 있다, 그 일에 인간들을 사용하시는, 이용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그들에게 부어주시죠. 그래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이끌어 가십니다. 교회는 이 점을 놓치면 안 돼요. 일이 아니라 사람이 우선이고 마음이 우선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 일을 할 때 교회 일은요, 씩씩거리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씩씩거리면서 하는 거 아닙니다. 교회 일은 주님의 마음이 내 안에 부어진 바 되어서 그게 아무리 작게 보이는 일이라 할지라도 주님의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섬기는 겁니다. 교회 일은 씩씩거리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것이 내게 복이고 은혜라는 것을 믿고 섬겨 나가야 하는 겁니다. 그때 그게 내게도 복이 되는 거죠. 내가 살고 공동체를 살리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디도에게는 이런 선한 마음이 있었죠. 고린도후서 팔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라고 합니다. 디도는요, 고린도 교회에서 그 어려운 일들을 보고 또 그들이 회개하는 모습을 보고 돌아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더욱더 간절한 마음이 생긴 거예요. 아, 하나님이 저 어려운 교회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일하고 계시는구나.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사람들이 변하는구나. 그걸 봤잖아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를 향한 더 간절함을 갖게 되었던 겁니다. 기꺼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다시 고린도 교회로 향하게 된 거죠. 디도와 동행하게 된 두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첫 번째 사람에 대해서는 십팔 절 말씀 보시면 십팔 절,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모든 교회에서 칭찬받는다라고 했을 때 이 모든 교회는 당시 바울이 머물고 있었던 마게도냐 지역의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사람, 훌륭한 사람이죠. 왜 칭찬을 받는가? 복음으로서 칭찬을 받는다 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였던지 아니면 또한 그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충만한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던 본이 되는 사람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동행하는 사람의 소개는 이십이 절을 보시지요. 이십이 절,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또 간절함이 나오고 있죠. 간절함은 열심입니다. 그리고 사랑이지요.
이 세 번째 사람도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한. 그리고 특별히 주목할 것은 이 사람은 무엇을 가지고 있었는가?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간과해서는 안 될 부분입니다. 사실 고린도 교회가 얼마나 골치 아픈 교회였습니까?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이 많은 교회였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무명의 성도는 그 연약하고도 어려운 문제가 많은 교회 안에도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이 있구나라는 것을 크게 보았던 사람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고린도 교회를 바라봤던 것이요. 그러니까 그들을 크게 믿어줌으로써 더욱 간절한 마음을 품고 고린도 교회를 향해 나아가게 된 겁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우리 성광교회가 더 건강해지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부흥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성도님들이 더 많아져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우리의 교회의 다음 세대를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다음 세대를 바라볼 때 만약에 아이고 뭐 저 어린 것들이 뭘 알겠노? 라고 하든지, 아니면 중고등부 학생들을 보면서 저것들은 공부는 안 하고 맨날 뭐 교회에 자꾸 보이기만 하노? 이런 마음. 아니면 청년들을 보면서 청년들 많아봐야 뭐 좋노? 저것들 밥이나 많이 먹지 뭐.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다음 세대를 바라본다면 우리 교회에 어찌 미래가 있겠습니까? 그러면 안 되죠. 그들을 연약해 보이더라도 귀히 여길 줄 알아야 됩니다. 연약해 보여도 그들을 크게 믿어주는 믿음의 시선이 우리 안에 회복될 때에 우리 교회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회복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다음 세대뿐이겠습니까? 여러분이 속한 부서에서, 순모임에서, 전도회 내에서 신뢰의 시선과 그런 신뢰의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보고 품어줄 때에 허물보다는, 상대방의 허물보다는 상대방의 어떤 작은 은혜의 흔적을 좀 크게 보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소망의 닻을 내리고 인내하며 기다려주고 용납할 때에 공동체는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이런 신뢰의 마음, 그러한 믿음의 시선을 회복시켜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결국 사람이 희망인 겁니다. 사람이 희망이에요. 바울은 이 세 명의 선발대원들을 고린도 교회에 보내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 보시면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여러분, 얼마나 멋진 소개입니까? 제가 나가서 성도님들 소개할 때 이렇게 멋지게 소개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나의 동료, 나의 동역자, 교회의 사자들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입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 어떤 마음의 움직임이 있으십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으고 헌신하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꿈꾸고 기도하고 함께 웃고 함께 울 수 있는 그러한 동역자들로, 헌신된 일꾼들로 우리 모두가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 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바울은 이 선발대를 보낸 이유, 이게 중요하니까 이유를 다시 한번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구 장 오 절 말씀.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선발대를 왜 보냈습니까? 고린도 교인들이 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그것을 돕기 위해서 보낸 겁니다. 여러분, 미리 준비하는 게 왜 중요합니까? 마음을 기울일 수 있기 때문이죠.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미리 준비한다라는 것은 자원하는 심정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풍성히 드릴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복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미리 준비하는 마음을 갖게 되겠죠. 억지로 하지 않을 겁니다. 칠 절 말씀 보시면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여러분, 앞선 오 절에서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다라고 했죠. 참 연보가 있다면 거짓 연보도 있는 겁니다. 거짓 연보가 뭘까요? 앞선 말씀에 비추어 보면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는 게 거짓 연보일 겁니다. 이게 왜 거짓이냐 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완전히 잊은 채 억지로 마지못해서 속으로는 아까워하면서 드리는 그러한 헌금이기 때문에 참 연보가 아니라 거짓 연보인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는데 즐겨내는 자를 하나님이 왜 사랑하십니까? 뭐 기왕 드리는 거, 아, 하나님 오늘 제가 기분이 좀 좋아가지고 오늘 평소보다 큰 거 한 장 더 넣었습니다, 뭐 이러면서 선심 쓰듯이 그렇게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십니까? 그런 뜻이 전혀 아니죠. 헌금을 즐겨낸다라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인정하는 믿음이 내 안에 살아있을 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헌금을 즐겨낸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고백을, 그 믿음을 기뻐하시는 겁니다. 즐겨낼 수 있다는 것은 내 삶의 형편에 따라서가 아니라 형편과 상관없이 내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자들을 기뻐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은 결코 물질의 넉넉함 자체를 삶의 목적으로 삼지 않습니다. 절대 그럴 수 없는 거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부요하심에 내가 믿음의 눈을 떴어요. 그 은혜를 내가 진짜 경험했어요. 하나님의 부요하심이라는 것은 이러한 물질의 틀에 갇힐 수 없다는 것을 내가 체험으로 확신하게 되었는데 어찌 돈 자체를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일이죠. 팔 절 말씀 보십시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삶의 풍성한 은혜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셔야 가능한 것입니다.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우리 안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결코 물질의 노예되어 살아갈 수 없게 되는 겁니다. 무엇을 위해 살아가게 됩니까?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우리를 향한 은혜 주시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잘 먹고 잘 사는 것 자체가 삶의 목표인 사람들은 허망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만약 우리가 교회를 왔다 갔다 출입하면서도 돈이 전부인 양 그렇게 믿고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실천적 무신론자라고 보아도 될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날마다 믿음으로 좀 인정하십시오. 하나님의 선한 사업에 기쁨으로 헌신하심으로 더 크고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는 흘러가면서 연쇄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꼬리에 꼬리를 물고 그 은혜가 점점 공동체 안에서 확장되어져 가는 겁니다. 바울의 간절함이 세 명의 선발 대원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또 그들이 고린도 교회로 건너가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을 그들에게 전달합니다. 그리하여 고린도 교인들은 그 은혜의 흐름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의 물결에 그들 자신을 던짐으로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구제사역에 그들이 동참하게 될 때에 결과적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까?
그저 고린도 교회만 복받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연쇄 반응에 그렇게 염두를 두시고 말씀에 따라와 보시면 좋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고린도 교회가요, 중단했던 구제헌금을 잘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로 보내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는 겁니까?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고린도 교인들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나의 섬김과 나의 헌신을 통해서 교회 안의 다른 지체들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모습을 보게 된다면 얼마나 기쁠까요? 얼마나 기대가 됩니까? 십이 절 말씀도 보십시오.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고린도 교인들이 은혜의 흐름에 동참하니까 하나님께 넘치는 감사가 마구마구 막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보낸 그 헌금을 통해서 예루살렘 교인들은 그들을 채우시고 그들의 필요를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이고 더 큰 감사를 올려드리게 되는 거죠. 고린도 교인들은 어떤 유익을 얻게 됩니까? 십삼 절 말씀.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여기까지 보십시오. 그들이 구제헌금에 동참하는 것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로 믿고 순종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값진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고 믿음이 그 믿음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때문이죠. 십삼 절 하반절 보십시오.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다니 이보다 더 값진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앞서 예루살렘 가난한 성도들은 고린도 교인들이 보낸 그 구제헌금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했다고 했죠. 하지만 하나님 감사합니다. 끝. 이게 아니었습니다. 십사 절 말씀 보시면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이게 연쇄 반응이에요. 은혜의 선순환입니다. 구제헌금을 받은 예루살렘 성도들은 고린도 성도들 일면식도 없는 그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를 하게 됩니다. 아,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런 큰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가, 우리가 이런 은혜를, 이런 도움을 받는구나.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린도 교인들을 축복하며 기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만난 적도 없는 고린도 교인들을 사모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성도의 복된 교제와 사랑이 넘쳐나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바울은 이 어려운 헌금 이야기, 길게 이어온 헌금 이야기의 마지막을 무엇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까? 넘치는 감사로 마무리하고 있죠. 마지막 십오 절 보십시오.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보십시오. 어려운 이야기지만 마무리는 터져나오는 감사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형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은사로 인한 감사가 넘쳐나고 있죠. 몰아치는 감사, 은혜에 대한 연쇄 반응으로 감사가 여기저기서 마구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그 은혜의 흐름에 동참하게 되어 기쁨으로 구제헌금을 드리게 되면 예루살렘 성도들이 그 하나님께 넘치는 감사를 올려드리게 되고 그 모습을 보고서 다른 교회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 찬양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바울도 디도와 또 무명의 형제들도 감사로 충만해지게 될 것임은 분명하지요. 여러분, 은혜에 대한, 하나님 은혜에 대한 감사야말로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감사하는 인생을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더 큰 감사의 제목을 허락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셨어요. 그게 어디로 가겠습니까? 결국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흘러가는 겁니다. 구 장 팔 절 다시 보시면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연쇄적으로 마치 은혜의 사슬처럼 연결되어서 개인과 공동체를 살리며 확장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도 이러한 은혜의 사슬이 형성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의 사슬에서 여러분들 각자가 단단한 연결고리가 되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내가 믿음으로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는 단단한 연결고리가 되어서 그 은혜의 사슬이 우리 교회 안에서도 점점점 강하게 또한 확장되어져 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영적인 유익을 얻고 감사하게 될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서도 그 은혜의 이야기가, 그 감사의 이야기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복과 은혜가 우리 교회 안에 넘쳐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날마다 믿음으로 인정하고 기꺼이 나를 드리는 헌신을 통해 은혜의 연쇄 반응을 일으키는 그 일들 가운데 단단한 연결고리로 쓰임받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